안녕하세요. 구독이의 동혁입니다. 구독이와 동혁이의 동혁인데요. 오늘 이 소리가 뭐냐면 오늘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봐요. 예쁘죠? 예쁘죠? 뭔가 이 밑에는 이거 뭐죠? 촬영 친구! 이 밑에는 뭐야?
누구? 나?
아, 이 밑에는 상자네요. <laughs> 제가 여러분한테 구독자 제가 8명인데요.
좋아.
10명이 될 때까지 10명, 9명에서 갑자기 구독해 주시면 10명이잖아요. 그 9명에서 구독해 주신 사람은 이거 선물해 드려요. 그럼 모두 안녕!